안녕하세요. 일곱 살 연하 남편과 결혼 십 개월 차인 서른아홉 여자입니다. 결혼이 꽤 늦은 편이지요? 예전 이십 대 후반에 결혼을 목전에 두고 청첩장까지 돌리고 나서 파혼한 뒤로 두 번 다시 결혼하지 않겠다고 다짐하고 혼자 살아왔습니다. 전문대 졸업 후 미용실 보조부터 시작해 지금은 제 이름으로 된 미용실 하나 갖고 있습니다. 요즘은 시국이 시국인지라 벌이가 예전만큼 되지는 않는데 그래도 한 곳에서 오래 장사해와서 입에 풀칠할 정도로는 벌고 살고 있어요. 미용실이다 보니 손님들이 제가 원하지 않아도 자기들 결혼 생활에 대해서 넋두리도 자주 해주시다 보니 결혼에 실패한 후로 다른 인연이 있지는 않을까 기대도 해봤지만 어느 순간부터 이것저것 재면서 사느니 차라리 혼자서 지내는 게 더 낫겠다는 생각을 하고 서른두 살이 되던 해부터는 그 마음을 확실히 굳혀서 혼자서 지내기로 했는데 이렇게 덜컥 결혼을 해버리고 또 후회하고 있네요. 제가 연하남에 눈이 멀어서 제 팔자 제가 꼬았다고 손가락질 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어디 하소연할 곳도 없고 제 이야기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참 거리두기다 모다에서 장사가 한풀 꺾인 적이 있어요. 손님이 떨어지니 수입이 줄고 그 스트레스를 먹는 데다 풀다 보니까 몸이 엄청 불어나 있더라고요. 평생 눈치 안 보고 혼자 살지언정 그래도 제 자신을 가꾸는데 손을 놓지 말자는 주의여서 부랴부랴 헬스장을 끊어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신랑은 헬스장에서 만났어요. 헬스장에서 일하고 있는 트레이너였고 오며 가며 인사하며 자연스럽게 친해지게 되었는데 어느 날 신랑이 어떻게 제 연락처를 알아냈는지 제게 먼저 연락을 해서 저녁 식사나 같이 하고 싶다고 해오더라고요. 그렇게 몇 번 더 만남을 갖게 되었고 신랑이 저에게 교제를 요청해왔습니다. 헬스 트레이너라서 몸도 좋고 서글서글한 성격에 저도 호감이 가기는 했지만 일곱 살이나 어린데다가 저는 결혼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고민을 했어요. 남편이 결혼 생각까지 가지고 있는지는 몰랐지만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 가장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그쪽은 이제 삼십 대 초반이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른 나이도 아니고 진짜 결혼할 상대와 진지하게 만남을 가져야 하는 것 아니냐고 정중하게 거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서 몇 번이고 저에게 되물었고 저는 나이도 많고 결혼 생각도 이제 없다고 했더니 그건 상관없다고 오히려 자기 마음을 더 강하게 저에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렇게 남편에게 설득당했고 저희는 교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은 별 문제도 없었고 무난하게 만남을 지속해왔어요. 그러다 언젠가 지방에 계신 부모님 댁에 내려가 봐야 할 일이 생겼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출발하는 당일날 저희 집 앞에 옷을 차려입고 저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부모님 댁에 같이 내려가자면서요. 저는 교제는 허락했지만 결혼할 생각이 전혀 없던 관계로 괜히 부모님 집에 남자를 데리고 갔다간 괜한 기대를 하게 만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에 한사코 거절했지만 기어코 남편은 저를 따라 부모님 집까지 내려갔습니다. 딸내미 시집 보내기는 글렀다고 생각하셨던 부모님이 제가 남자를 고향집까지 데리고 온 걸 보고는 기뻐서 눈물까지 흘리시더라고요. 그 후 남편은 저에게 계속 결혼을 하자며 구애해왔고 저는 그럴 때마다 매번 거절했습니다.
혼자 살아온 게 오래되었기 때문에 제 삶에 다른 사람이 들어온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었고 이 나이 먹어서 가정을 꾸리고 아이를 갖는다는 상상을 하니 정말 너무나도 자신이 없었어요. 하지만 남편의 끊임없는 구애와 제가 시집가는 것만 오매불망 기다리던 부모님의 설득에 결국 남편의 청에 응하게 되었어요. 처음 시부모님을 만나는 자리는 긴장보다 고민이 더 되었어요. 아무래도 제가 사십을 바라보는 여자다 보니 시어머니가 저를 좋게 보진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역시나 처음 뵙는 자리에서 조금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않으셨지만 남편과 저의 결혼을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때 남편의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 처음 알게 되었는데 결혼을 하고 싶다는 말과는 다르게 모아둔 돈이 이천도 안 되더라고요. 그때 조금 대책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또 딸내미 뒤늦게 시집 보낸다고 기뻐하시던 부모님 얼굴을 생각하니 그 자리에서 결혼을 뒤집어 버릴 수 없었어요. 저는 미용실 하면서 모아둔 돈이 칠천 정도 되고 제가 월세로 살고 있는 곳 보증금을 빼면 일억 정도가 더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 집이 자가가 아니었냐며 놀라더라고요. 굳이 말한 적은 없기는 한데 월세로 살고 있는 그 집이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줄 알았나 봐요. 제가 차도 외제차 리스로 타고 다니고 혼자 사는데 궁상맞아 보인다는 느낌 보이지 않게 저한테 투자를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헬스장도 다니고 관리도 받고 그러면서요. 제 이름으로 된 가게까지 가지고 있으니 제가 돈이 많아 보였나 봅니다. 미용실 벌이가 나쁜 편은 아니긴 한데 요즘 시국에 사실 모아놓은 돈에 손을 대야 할 정도로 상황이 어렵긴 했지만 굳이 그 사실까지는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결국 제가 모아둔 돈에 보증금을 합해서 경기도권 신축 아파트에서 신혼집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모아둔 돈 이천에 시댁에서 얼마를 더 보태서 혼수 사천만 원치 해왔고요. 아무튼 그렇게 결혼은 별탈 없이 마쳤습니다. 그런데 결혼하고 문제가 생겼어요. 이 시국에 피해만 보는 게 미용실만은 아니었던 거죠. 헬스 트레이너였던 남편이 일하는 헬스장 사정이 안 좋아지게 돼서 남편이 결혼하고 세 달도 안 돼서 직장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른 일자리 알아보라고 했는데 배운 게 그거밖에 없다 보니까 헬스장 상황이 다른 곳도 별반 다를 게 없는지 일자리를 통 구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도 눈치가 보이는지 자기가 집안일을 하겠다고 하는데 아무리 상황이 그래도 찾아보면 힘들게 하루 벌어 하루 사는 분들도 있는데 집에서 놀 생각 하지 말고 집안일 하면서 직장 천천히 구하라고 못 박아뒀어요. 집안일을 한다고 했는데 간단한 청소해놓는 것 말고는 거의 손도 대지 않습니다. 저녁 식사하면 설거지 몰아서 한다고 다음날 제가 퇴근할 때까지 해놓지 않고 있거나 반찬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어디 마트 같은 데서 이미 조리해서 파는 인스턴트 같은 거를 사놓더라고요. 그걸로 제가 인스턴트 음식은 안 먹는다고 하니 시어머니한테 반찬을 싸달라고 했는가 봐요. 어머님한테서 가게로 전화가 왔어요. 남편이 반찬 싸달라고 해서 남편 손에 쥐어 보냈는데 그 무겁고 냄새나는 반찬통 들고 대중교통 타러 가는 모습을 보니 너무 안쓰럽다고 제가 타는 차를 남편을 주라고 하시네요. 저는 제 차로 출퇴근해야 하기도 하고 남편이 일도 안 하고 집에서 노는데 무슨 차가 필요하냐고 대본에 반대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집안일 한다고 해도 경기권 신도시에 차 없이 어떻게 생활을 하냐고 장을 보려고 해도 십 분은 차를 운전해 나가야 하는데 그런 것도 모르고 너무 저만 생각하는 거 아니냐고 저를 나무라셨어요.
듣다 보니 어이가 없어서 제가 실수한 게 맞지만 걔가 차가 뭐가 필요하냐고 자전거면 딱이겠다고 자전거를 사주겠다고 했더니 하늘 같은 남편한테 걔가 뭐냐고 대체 왜 반말을 쓰느냐고 하시면서 앞으로 존댓말을 쓰라고 하십니다. 어머님께 제가 나이가 일곱 살이 더 많은데 존댓말을 쓰라고 하시는 거냐 물어보니 제대로 들었다고 서로 존대를 하는 게 아니고 저만 남편에게 존대를 써야 한다고 하시네요. 그 이후로 당연히 남편에게 존댓말을 하지는 않지만 시어머니와 함께 있거나 통화를 하는 상황에서는 하는 수 없이 존댓말을 사용해왔어요. 정말 하루하루 참고 살고 있으니 부처님이 되는 것만 같았습니다. 가뜩이나 나아질 것만 같지 않은 상황에 변종이니 뭐니 해서 점점 더 악화가 되는 시기였어요. 어느 날 남편이 어떻게 알았는지 저한테 시댁하고 친정하고 차별하는 거냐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결혼 전부터 제가 친정에 용돈식으로 그달 매상에 따라서 삼십에서 오십 사이로 생활비 겸해서 보내드렸었거든요. 결혼 후에도 당연히 보내드렸죠. 그런데 그걸 어디서 알고는 시가에는 왜 생활비를 안 주냐는 식으로 짜증을 부리더라고요. 남편 입장에서는 차별이 맞을 수도 있지만 이건 결혼 전부터 드리던 거고 요즘 매출도 안 좋으니 양가에 드리려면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을 반으로 나눠드려야 하니 돈 십만 원 가지고 뭘 드렸다는 기분도 안 나잖아요. 거기에 원래도 얼마 벌지도 못했지만 직장이라고 있던 것 잘려가지고 돈 한 푼도 벌지 않는 남편이 그걸 가지고 불공평하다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게 뭐가 문제가 되냐고 했어요. 너가 벌어서 더 드리면 되는 거 아니었냐 했더니 어이없게도 남편이 하는 말이 시가에 용돈을 안 보내드렸다는 게 아니라 애초에 왜 친정에 용돈을 드리냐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그 상황에는 정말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대체 무슨 뜻으로 하는 말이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결혼할 때 시가에서는 돈을 보태줬고 친정에서는 한 푼도 돈을 안 보태지 않았냐면서 정작 결혼할 때 도와준 건 시댁인데 이거 완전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되놈이 가져가는 꼴 아니냐면서 역정을 내더라고요. 남편 말 틀린 거 하나 없이 친정에서 도와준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제 돈 일억 칠천에 제 이름으로 대출까지 땡겼고 남편 돈 고작 이천에 시가에서 보태준 돈 이천. 그까짓 거 없었어도 충분히 지금 사는 집 살 수 있었고 대출 조금 더 받으면 해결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아니, 만약에 정돈이 궁하고 힘들었으면 친정에서도 충분히 건네줄 만큼의 형편은 됐고요. 아무리 제가 나이차가 많이 나도 제가 매달려서 한 결혼도 아니고 그렇다고 형편 기우는 결혼을 한 것도 아닌데 이 남자가 대체 왜 이러는가 싶더라고요. 고작 돈 사천 가져온 거 가지고 저 혼자 벌고 있는 돈을 이리 빼먹고 저리 빼먹고 하려는 건가 싶더군요. 늦은 감이 있지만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나이 차이 나는 저에게 끊임없는 구애를 해온 이유는 저라는 인간을 사랑한 게 아니고 제 겉으로 보이는 모습, 외제차라든지 월세였지만 강남 아파트에 살고 있는 평일 오전에도 헬스장을 다니는 여유를 가진 여자, 제 겉으로만 보이는 부유함을 눈치채고 제게 접근한 것이고 저와 결혼하게 되면서 이 남자가 두 번 다시 일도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걸요. 시가 식구들과 친정 식구들에게 말씀드릴 게 있다고 해서 남편만 빼놓고 따로 불러 모아 말씀드렸습니다. 이러이러한 이유들로 이혼을 고려 중이라고 말씀드렸더니 어머니는 김서방이 뭐가 어떠냐면서 오히려 저를 말리십니다. 노처녀의 이혼료 꼬리표까지 달면 이제 시집은 어떻게 또 갈 거냐면서요.
낳을 계획도 없는 손주 이야기까지 꺼내시면서 제가 결정한 결혼이니 그런 사소한 이유로 이혼을 하면 되겠냐고 저를 나무라시고, 그 말을 들은 시부모님도 기고만장해져서 남편이 직장을 잃고 스트레스를 받아 그러는 거고 본성은 착한 아이니 자기들이 잘 이야기하겠다고 하더군요. 친정엄마만큼은 저를 이해해 주실 줄 알았는데 제 마음 하나 아무도 몰라주는 이 상황이 정말 답답합니다. 후기입니다. 혼자서 끙끙 앓고 있던 와중에 사건이 하나 더 터져버렸네요. 그날로부터 얼마 되지 않아서 남편이 술값으로 백만 원을 카드로 긁고 왔어요. 술에 잔뜩 취해서 집에 들어왔길래 무슨 술을 먹어야 백만 원을 쓰냐고, 혹시 혼자서 술값까지 다 내고 온 거냐고 같이 마신 친구들은 뭐 했냐고 잔소리를 조금 했어요. 남편은 버럭 화를 내면서 지금 자기 친구들 중 결혼 안 한 애들은 이십 대 중반의 여자들을 만나고 있고 결혼한 친구들도 비슷한 또래의 여자들과 살림 차려 살고 있는데 내일 모레 사십 대는 와이프 데리고 살고 있지 않느냐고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 물었더니 그래야 마누라가 자기 떠받들고 사는 걸 알고 면이 서지 않겠냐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처음으로 집에서 방방 날뛰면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며 이제 더는 못 살겠다고 이혼을 하자고 소리를 질렀어요. 남편이 기다렸다는 듯이 오냐 알겠다면서 순순히 합의 이혼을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이혼 전문 변호사를 찾아간 자리에서 남편은 그 시꺼먼 속내를 다 보여주더라고요. 이혼 시 공동명의로 된 아파트 재산 분할에 관한 질문부터 하더라고요. 변호사님이 조금 애매하다는 표정으로 혼인기간이 짧은 데다가 아파트는 오롯이 저의 재산으로만 마련이 되었다는 증거가 명백하기 때문에 아무리 공동명의일지라도 아파트는 재산분할 대상에 전혀 포함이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제 외제차도 리스로 타고 있는 거라 당연히 포함이 안 되고 남편이 가지고 갈 수 있는 건 신혼집에 사놓은 혼수들 뿐이라고 하더군요. 남편의 일그러진 표정을 보니 뭔가 계획대로 되질 않아서 많이 당황한 듯한 얼굴이었습니다. 그 얼굴을 생각하면 지금도 속이 후련해요. 똥 씹은 표정으로 사무실을 나오면서 저한테 다시 잘해보자고 말하고 싶은데 자기가 질러놓은 게 있으니 아무 말도 못 꺼내고 똥 마려운 강아지 마냥 안절부절 못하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나네요. 결국 저희는 합의 이혼을 하기로 했고 지금은 숙려기간 중입니다. 남편은 웬일로 직장을 구했고 저한테 그 어느 때보다 잘하고 있어요. 친정에도 용돈을 보냈다는 식으로 생색도 내고 있고요. 제 마음을 돌리려고 하는 뻔한 속셈이죠. 하지만 저는 이 결혼 끝낼 생각입니다. 남편이 반성을 하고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도 여태껏 혼자 살아오면서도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잘 살아왔고 제 인생에서 이 남자가 사라진다고 해도 달라질 거 하나 없으니까요. 남편이랑 사는 건지 애를 키우는 건지도 모르겠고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도 아니고 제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이 결혼을 했는지 후회가 되긴 하지만 이제 이렇게라도 정리하고 다시 저만의 삶을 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후련하고 행복합니다. 후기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긴 이야기인데 고구마 참으시면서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만 여기서 사연 마치도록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